안녕하세요. Jayden정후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한번 사람 접기를 해볼 건데요. 사람 접기는 어려하면 조금 저도 그래서 어, 쉬운 걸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좋아하는 색이 뒷장으로 가도록 하고요. 준비물은 자랑, 네임펜 아니면 연필로 충분합니다. 네임펜으로 하면 이게 조금 찢어지지 않고 그래가지고 저는 네임펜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으로 먼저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으로 눌러서 이렇게 접어주기. 이렇게 반으로 접어준 다음에 다시 펼치기. 이걸 가로로 뒤집어가지고 가운데 선을 양쪽을 가운데 선을 맞춰 접어주기. 이렇게 접어주면 이제 좀 색종이 작아지니까 조금만 확대를 하고요. 이렇게 해주고 겉을 이렇게 구십 도 돌려주고요. 구십 도를 두 번만 돌려줄 거예요. 여기를 여기서 여기 면이 벌려지는 면이 여기 선에 닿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 돌려주고 양쪽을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건 조금 꾹꾹 눌러야지 잘 되는 편이어가지고 사람 접기는요. 그리고 뒤집기, 뒤집어가지고 여기를 양쪽을 가운데 선을 맞춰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뒷면을 가운데 선을 맞춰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를 한번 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주고 여기를 주르르르르르르 펼쳐주면 이렇게 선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구십 도 돌려줘가지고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아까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를 뒤집어주고 자, 구십 도 돌려가지고 다음 반으로 똑같이 반으로 접어줍니다. 아까 이렇게 주름 모양으로 돼 있었잖아요. 이렇게 주름을 꾹 눌러주세요 하고 여기 펼치면 이렇게 산처럼 모양이 되었습니다. 하고 구십 도 돌려주시고요. 가로로 뒤집어가지고요. 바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펴주세요. 가운데 선을 맞춰서 뒤집어서 가운데 선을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걸 대문접기라고 합니다. 접어주시고요. 여기 안쪽을 벌린 곳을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반을 바꿔서 똑같이 접어줍니다. 저거 좀 빨리 할게요. 뒤집어가지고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주기. 뒤집어주고 반을 따라서 눌러주기. 또 한 번 더 접는 거 아닙니다. 해주고 펼쳐주시면요. 이렇게 또 주름 모양이 되었습니다. 팔, 팔자씩 이렇게 나눠지는 걸로 되었습니다. 이제 사람 네임펜이 준비해야 합니다. 이렇게 선을 만들어주는데요. 좌우로 하면 호리선이 더 잘 만들어집니다. 가운데가 어디죠? 여기입니다. 맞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자를 이렇게
정우야, 아빠랑 세차하고 올래?
해, 해줍니다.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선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선을 이렇게 만들어주기. 다 접는 거, 다 접는 거 아닙니다. 한쪽만 접는 거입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쪽 한 칸을 띄어서 여기, 여기, 여기에서 다이아몬드로 표지선을 내줄 건데요. 다이아몬드가 어떻게 하냐. 먼저 밑에부터 할게요. 이렇게 표지선을 내줍니다. 표지선을 이렇게 낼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표지선을 이렇게 냈고 여기도 똑같이 여기까지 겉에를 접어줄 거예요. 이건 제가 표지선을 내지 않겠습니다. 긁는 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표지선 안 내는 건 안 되니까.
나 오늘 저녁에 나갔다 와도 돼? 어?
이렇게 해주고 표지선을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주름 모양으로 다시 만들어줍니다.
오늘 콘서트도 너가 오백 얼마 냈어. 이 와이프 눈치 보다가 연락 갑자기 왔는데 꽃이야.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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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었습니다.
자네 열 시.
그럼 겉에 여기 여기 선이 있습니다. 여기 선을 이렇게 따라서 같이 접어줍니다.
아니, 옛날에
이렇게 표지선이 있으니까 잘 접어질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고 가운데를 눌러서 접어주면 와, 다리가 생겼습니다. 와, 신기하네. 다리 생기고 한 칸 여기까지 한번 접어주시고요. 뒤쪽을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아니, 더 갈 거야. 이렇게 빨아버리게.
하나도 어렵지도 않아.
그 손세차 기계처럼.
해주면 이렇게 몸통 모양이 됐고요. 여기 겉에 보시면 V자가 있죠. V자 표지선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접으면 지금 이렇게 됐고 이제 여기를 앞쪽을 물어줘가지고 여기를 대각선 선이 있습니다. 대각선 선을 이렇게 접어주듯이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앞쪽을 이렇게 놓아서 눕혀서 이걸 이렇게 팔을 이렇게 만들어 줄 건데요. 팔을 이렇게 팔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가운데 눌러서 사람 모양을 만들었어요. 다음은 사람이 완성이 됩니다. 마무리하기는 다른 영상에서 보셔도 되고요. 여기에서는 대충 접는 것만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도 유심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이걸 더 이렇게 접어주시고 또 제가 이 사람을 변신하는 거는 두 번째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두 번째 영상으로 변신하는 방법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